예, 전원주택 모든 관에는 개폐기 괜찮다고 해도 꼭 달아달라고 하세요. 이렇게 하나하나 빠지는 데는 전부 다. 예. 절대 후회 안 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잘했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예, 저희 지금 십 년째거든요. 저희 집이. 예, 하나하나 지금 제가 직접 손을 보는데 필요합니다. 예, 뭐 저는 달았습니다. 지금. 예, 새로 달았는데, 예, 그, 뭐 저야 이런 거 작업을 하는 거를 뭐 그냥 취미로 좀 하니까 괜찮은데, 그렇지 않은 분들은 개고생합니다. 예, 군데군데 요런데, 음, 물 빠지는데, 아, 이쪽은 저기 창고로 가는 물이고, 요 가운데 방금 단 건 집으로 가는 거고, 그 옆에는 마당에 있는, 예, 상, 어? 마당에 있는 수도로 가는 거고, 밸브를 이렇게 다 해놓으셔야 됩니다. 예. 다시 말씀드립니다. 안 하면 개고생합니다. 돈 많이 들어가고. 예.